저 보려고 오신 거예요?
아니, 네.
아이, 뭐야.
우리 준호 씨 놀라는 표정을 보고 싶어서.
예. 아니, 나
근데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준호 씨가 너무 놀라가지고.
아니, 진짜 생각도 못했어.
아니, 사실은 제가 저기 준호 씨네 대표님하고 새해 인사하고 통화하다가, 네, 준호 씨 대충 상반기 스케줄을 들었는데 우리 옷소매 끝나고 봐야 되는데 우리 저기 마지막 날 통화했잖아요, 작년에.
진짜 생각도 못했어. 예. 예. 아, 네네네네.
네.
맞아요.
준호 씨 상반기 스케줄을 다 들어보니까 만날 시간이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라도 해야 얼굴 볼 것 같아서.
아, 아, 진짜. 아, 나 너무 놀랬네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준호 놀래킴이라고 잊지 않아 주세요. 대박이다.
아, 우리 송중기님, 송중기 형, 뭐라고 불러야 되죠? 송중기 씨는 좀 그렇죠.
<laughs> 네, 준호 씨.
우리 송, 중기 형.
아니 뭐, 예. 네.
<laughs> 아, 이제 저희가 이제 첫 인연이 드림팀.
음. 언제냐 우리가?
오늘 좀 편안하게 얘기해도 괜찮죠? 왜냐면
아마 제 기억에 맞다면 준호를 처음 본 거는 그, 그 운동복 그 회사 사무실이어 거기서는 네, 우리 투피엠 친구들 단체로 봤었고, 준호랑 이제 가까워지게 된 계기는 저는 출발 드림팀이라는 촬영을 하면서 어, 그 그때 준호 씨도 신인이었고 저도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꼬맹이였고, 네, 네, 그러면서 대화를 나누면서 지금도 느끼는 건데 준호 씨랑 저는 성격이 굉장히 비슷한 편이에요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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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, 모 운동복 회사 사무실이었지. 그지, 그지, 그지. 그지, 그지, 그지. 그쵸, 그쵸. 둘 다 진짜 갓난아기처럼.
많이 똑같아요. 그래서 아, 이거 박수 받을 일인가요? 네. 그러면서 대화를 하면서 친해진 것 같아요. 예. 그때가 인연의 시작이 아니었나? 예.
아니, 이야기를 듣자 하니까 제가 또 어쨌든 이렇게 저를 보러 와주신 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질문들을 조금 해야 할 것 같아요.
음. 아, 진행은 제가 할게요.
아, 그럴 거예요?
예, 예, 예. 오늘 주인공은 당신이에요.
어, 그래?
예.
아, 갑자기 또 오니까 내가 또 손님을 또 이렇게 대접을 해줘야 될 것 같아.
아, 오늘 주인공은 당신. 안녕하세요, 엠씨 성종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예.
자, 이제부터 아우, 아우, 저 또 한때 또 제가 음악방송 엠씨였잖아요.
아, 맞네요.
네, 네. 물어보세요.
음악방송 엠씨도 오래 하셨고, 예, 예, 예.
그럼요. 그래서 제 생각에 아까 들어오기 전에 우리 제작진분들께서 오늘 시간 관계가 있다고 좀 빨리 진행을 부탁하셨는데 팬분들을 위해서 제가 맘대로 좀 더 길게 해드리겠습니다.
네네네. 아, 그렇죠.
난 모르겠어.
좋아요.
아까 제가 사실 한 좀 한, 한 시간 전에 와서 준호 씨 그 팬미팅 하는 걸 보고 있었는데 팬분들께서 막 질문을 많이 이렇게 적어주셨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그 보고 있었는데 제가 대신 한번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네, 한번 질문을 해봐도 될까요? 네. 아, 그럼요. 편안하게, 네, 네. 편안하게 해드릴게요. 자, 처음에 이제 우리 제작분들께서, 제작진분들께서 이렇게 알려주신 게 있는데 하다가 그냥 막, 막 물어보기도 한번 해볼게요. 네. 네. 아, 여기.